자, 안녕하십니까. 이제 일곱 번째 시간인데요. 지난 시간에 배운 4절, 5절 복습을 하고 6절을 함으로 해서 오늘까지 해서 시편 1편 전체 읽는 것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1편 전체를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나누어지는지, 그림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런 부분을 나눠볼 텐데, 여러분들이 이제 오늘까지 다 읽으시고 그 다음에 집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더 읽어보시면 그러면 다음 시간에 또 더 좋은 시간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4절 לא כן הרשעים כי אם כמוץ אשר תדפנו תדפנו רוח. 그죠? 악인들은, 그러므로 악인들은 그렇지 않습니다. כי אם 오직 כמוץ 겨와 같습니다. 바람이 날려버리는, 그것을 날려버리는 겨와 같습니다. אשר 아시겠죠? 그 다음 5절 על כן 그러므로 לא יקומו 그들은 서지를 못할 것입니다. רשעים 악인들은 바 어디에 משפט 재판정에, 그리고 וחטאים 죄인들은 בעדת 모임 가운데, 회중 가운데, צדיקים 의인들의 회중 가운데 죄인들은 서지를 못할 것입니다. 악인들은 재판정에 서지를 못할 것입니다. 이렇게 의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셨고 또 악인에 대해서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제 6절 넘어가겠습니다. כי, 그죠? 가운데 점 있으니까 דגש, כי, יודע, 그죠? כי יודע אדוני דרך, 그죠? דרך 길이죠. צדיקים, 그죠? 앞에 나왔죠? צדיקים, 의인들의 길 이렇게 되는 거죠. ודרך, דרך רשעים, 그죠? 악인들의 길 이렇게 됩니다. 의인들의 길, 악인들의 길. 자, כי דרך רשעים תאבד. 요건 모음이 아니고요. תאבד, 토, 베드. 그죠? 자, כי. 키는 원래는 왜냐하면 이라는 단어인데 굳이 시편에서는 큰 의미가 없어요. 이유를 대지 않고 결론을 말할 때도 사용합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뭐 이렇게 얘기를 해도 돼요. 네, 마지막으로 우리 개역성경에서는 무릇 이렇게 번역을 했죠. 무릇, 뭐 큰 의미를 찾을 수가 없습니다. 뭐 굳이 찾지 않고 번역을 안 해도 돼요. 그래서 결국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고요. יודע אדוני. יודע라는 말은 안다 이런 말입니다. 안다.
아담이 하와를 알았다. 그죠? 어떤 성적인 아름, 또 이 내면적인 깊은 친밀함, 이것을 안다는 거죠. 안다. 그래서 이것을 뭐라고 번역합니까? 인정했다. 이렇게 알아주는 거예요. 하나님이 알아주시는 겁니다. 알아주시는 거예요. 뭐를? 데레흐 짜디킴, 의인들의 길을 여호와께서 알아주시고, 그러나 이 왜는 그리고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모든 이 가능성이 있어요. 문장 안에서의 앞뒤의 상관관계에 따라서 의미가 바뀌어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고라고만 번역하실 필요는 없어요. 여호와께서 의인들의 길을 알아주시고, 그러나, 그죠? 그러나 왜? 악인들의 길이니까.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토베드, 이건 자동사예요. 망한다. 그냥 무너져 버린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아무도 알아주질 않는 거예요. 여기는 여호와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여기는 아도나이가 나타나질 않아요. 아도나이가 멸망시키는 게 아니고 스스로 무너져서 죽는다는 거예요. 그러나 여호와께서 의인들의 길은 알아주시는 거예요. 내가 인정한다. 오케이, I confirm you. 내가 인정해. 너의 길들을 내가 알아줄게. 알아줄게. 오케이, 됐어. 내가 인정한다. 잘하고 있어. 그러나 악인들의 길은 하나님이 모르신 척 하시는 겁니다. 모르시는 거예요. 쳐다보지도 않습니다. 그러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악인들의 길은 그냥 스스로 망하는 거예요. 네, 스스로 망합니다. 자, 다시 한번 읽어볼까요? 키 요데아 아도나이 데레흐 짜디킴 베 데레흐 레샤임 토베드, 이렇게 됐습니다. 자, 우리가 1절부터 다 배우셨는데, 자, 한번 이번 시간에는 전체를 다 읽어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슈레이 하이쉬 아쉐르 로 할라흐 바 아짜트 레샤임 우베 데레흐 하타임 로 아마드 우베 모샤브 레찜 로 야샤브 키 임 베 도랏 아도나이 헤프조 우베 도라토 예헤게 요맘 바 라엘라 베 하야 케 에츠 샤툴 알 팔게이 마임 아쉐르 피리오 이텐 베 이토 베 알레후 로 이폴 베홀 아쉐르 야세 야츠리아흐.
לא כן הרשעים כי אם כמוץ אשר תדפנו רוח. על כן לא יקומו רשעים במשפט וחטאים בעדת צדיקים. כי יודע אדוני דרך צדיקים ודרך רשעים תאבד. 자, 여러분들 한 번만 더 읽어볼까요? 시간이 여유가 있으니까. אשרי האיש אשר לא הלך בעצת רשעים ובדרך חטאים לא עמד ובמושב לצים לא ישב. כי אם בתורת אדוני חפצו ובתורתו יהגה יומם ולילה. והיה כעץ שתול על פלגי מים אשר פריו ייתן בעתו ועלהו לא ייפול וכל אשר יעשה יצליח. לא כן הרשעים כי אם כמוץ אשר תדפנו רוח. על כן לא יקומו רשעים במשפט וחטאים בעדת צדיקים. כי יודע אדוני דרך צדיקים ודרך רשעים תאבד. 자, 이렇게 읽었는데요. 여러분 한 번 더 읽으시고 다음 시간에 시편 1편 전체를 우리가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